한국산업인력공단 써있는 시험장 그릇에 제출해야 됩니다. 우리 그릇에 내갖고 어떤 시험 감독들은 그거 잘못 만나면 정말 점수 확 깎아요. 우리 그릇에 내는 게 아니라 시험장에 있는 그릇에 내는 거예요. 명심하세요. 자, 그럼 여기서도 시간 없으면 1분 남았어. 그럼 어떻게? 붓고 와요. 방법이 없잖아. 그래도 제출하는 게 낫다고. 못생기게 낼 것 같아서 안 내는 것보다 부어서라도 내고 오는 게 나아요. 근데 시간이 조금이라도 남았다. 그러면 정말 자랑할 만한 애들. 칼집 엄청 안 줄었죠. 왜냐 칼집 잘 들어가면 센치 많이 안 줄어. 내가 자랑할 만한 애들을 옆으로 빼놔요. 양파도 이왕이면 물르지 않고 고추도 배 터지지 않고 잘라. 귀하고 다리는 빼고. 자, 아까 다리 길게 잘랐는데 봐. 딱 4cm로 변했잖아. 자, 다리 아까 거의 10cm였다고. 근데 짧아져요. 너무 야채만, 이 오징어만 보이지 말고 야채도 배 터지지 않고 이쁘게 잘 된 거 옆으로 이렇게 빼놓으세요. 양파도 좀 자랑할 만한 애들 이렇게 빼놓으세요. 됐죠? 더 자랑할 것 같아? 그럼 더 빼놔. 나 칼집 이렇게까지 나는 잘 넣는 사람이에요. 티내는 거지. 그죠? 그러면 나머지가 있어요. 요 나머지. 요 나머지를 먼저 담아요. 그래서 내가 조그만 조각도 버리지 말라고 한 거예요. 지금 오징어 시세가 얼만데 이걸 버려요. 요만하다고 버려요? 안 버려요. 다 담으세요. 오징어 비싼 건요, 심사위원들은 더 잘 알아요. 이 식재료를 관리하는 사람이라면 오징어 비싼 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. 특히 양파도. 양파, 대파 지금 엄청난 금각이잖아. 오징어도 마찬가지고. 다 담으세요. 요만한 것도요? 다 담아요. 버리지 마세요. 그리고 그 위에 장식해요. 이쁜 애들로. 칼집 잘 나온 애들로 장식하듯이. 마치 정말 다 이렇게 썰어놓은 것처럼. 담는 것도 기술입니다. 고추도 오징어 사이사이에 이렇게. 그래도 이렇게 색깔이 좀 보이는 게 이쁘잖아. 오징어가 야채로 오징어를 가리진 말고요. 자, 깨 뿌리지 않습니다.
이 깨로 오징어 이렇게 이쁘게 칼집 잘 나온 거를 뭐하러 가려요. 이거 자체가 고명인데 다니시고. 자, 끝.